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오을이라고 있습니다. 권오을은 원래 유승민계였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놀랍게도 180도 변신해가지고 이재명 캠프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자가 이번에 장관으로, 야, 역시 배신을 때리면 대한민국에서는 출세하는 것 같습니다. 국가보훈부 장관 후보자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자가 삼계탕집 영업실장을 했답니다. 아니, 정치인이 삼계탕집 영업실장? 아니, 삼계탕이 얼마나 크길래 삼계탕집에 영업실장이 있고, 더군다나 얘가 뭘 한다고 삼계탕집에 사람 몰아갑니까? 뭐 삐끼야? 뭐야 도대체가? 그런데 전국 5곳에서 근무를 했답니다. 삼계탕집 영업실장으로 전국 5곳에서 근무를 했다? 아, 손오공이야? 분신술 써서? 수상합니다. 이 권오을 국가보훈부 장관 후보자가 2023년과 2024년 각각 2023년에는 5곳에서 2024년에는 4곳에서 동시에 일한 대가로 총 7, 8천만 원에 달하는 근로소득을 올렸다. 야, 돈 벌어먹는 방법도 참 가지가지다. 삼계탕집 영업실장으로 이름 올려놓고 나서 그냥 삥 뜯는 거야? 같은 기간 전국 각지에서 급여를 받은 것으로 실제 근무하지 않고 허위로 급여만 받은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나온다. 뭐 아니냐는 지적이야. 확실한 거지. 뭐 손오공 분신술이야? 29일 국회 정무위원회 소속 강민국 국민의힘 의원에 따르면 2024년 권오을이는 그해 3월부터 특임교수로 재직한 경기도 의정부 소재 신한대에서, 무슨 특임교수야 또? 2,400만 원의 급여를 받은 것을 비롯해 모두 5곳에서 근로소득을 받았는데, 일단 신한대에서 2,400만 원 챙겼답니다. 그런데 거기 말고 4곳에서 더 근로소득을 챙겼다는 거야. 첫 번째, 부산에 있는 A 물류회사, 여기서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근무했다. 서울 강남구에 있는 산업용 자재 전문 B기업 7월부터 12월까지 근무했다. 그래서 1,800만 원을 벌어들였다. 야, 삥 뜯는 방법도 여러 가지다 진짜. 여기저기다가 이름 올려놓고 이게 뭐 정치자금 받긴 받아야 되겠는데 그냥 받으면 안 되니까 거기 근무하는 것처럼 해놓고 나서 삥 뜯는 거야? 권오을이는 특히 자신의 배우자가 운영하는 서울 종로구 소재 삼계탕 전문 C 음식점에서도 자신의 배우자가 운영해? 아, 배우자가 운영하는 C 음식점에서도 2023년 7월부터 12월까지 근무한 것에 대한 급여로 1,330만 원을 받았다. 아, 마누라가 운영하는데 이게 지가 거기서 급여 받는 거야? 이외에도 같은 해 서울 종로구에 있는 인쇄물 관련 업체 D업체에서도 1월에서 8월까지 근무하고 1,050만 원을 받았다. 뭘 그렇게 근무를 많이 해? 여기서부터 저기 갔다 찔끔찔끔 1년씩 뭐 8개월씩 뭐 6개월씩 하면서 여기저기서 돈을 삥 뜯는 거야?
2024년 한 해에만 서울, 경기, 부산 등에 위치한 직장 5곳에서 그것도 서울, 경기, 부산 총 8,380만 원의 소득을 벌어들였다. 요게 2023년입니다. 작년에도 신한대에서 1월부터 12월까지 근무하고 2,880만 원, B기업으로부터 1월부터 6월까지 근무하고 1월부터 6월까지 근무하고 1,800만 원, C음식점에서 1월부터 12월까지 근무하고 2,460만 원, A 물류회사에서 1월 한 달 근무하고 150만 원. 1월 한 달 근무는 또 뭐야? 아니 한 달 근무하고 150만 원 받고 창피하지도 않아? 7,290만 원을 챙겼다. 7,290만 원을 챙겼다. 그것도 한 군데서 많이 챙기는 것도 아니고 여기 찔끔 저기 찔끔 하면서, 야, 아니 권오을이가 그렇게 어렵나? 아니 자기 마누라가 뭐 삼계탕집 운영한다면서 그러면 이렇게 안 해도 먹고 살 수 있지 않나? 마누라가 돈 안 주나? 물리적으로 어떻게 이렇게 서울, 부산, 또 뭐 경기 뭐 이렇게 해가지고서 동시에 근무를 할 수 있냐? 이런 근무 일정을 소화할 수는 없는 거다. 권 후보자가 사실은 근무도 안 하고 급여만 챙긴 거 아니냐. 특히 이 권오을이가 최근 몇 년간 자신의 배우자가 운영하는 삼계탕 전문 C음식점에서 손님을 직접 맞이하는 모습이 목격됐었고, 권 후보자 스스로도 공공삼계탕 영업실장으로 자신을 주변에 소개했는데, 그럼 공공삼계탕 영업실장이면 그것만 해야지 어디 다른 데 가가지고서 찔끔찔끔 돈을 벌 수가 있어. 그렇잖아. 그러면 삼계탕집에서 영업실장 했다고 치자 이거야. 그건 좋아. 그럼 거기서만 돈 받아야지 다른 데서 왜 돈 받는 거야? 국회 정무위 소속 강민국 국민의힘 의원은 자칭 공공삼계탕 영업실장, 자칭 공공삼계탕 영업실장이라며 그곳에서 서빙까지 했다는 분이 같은 기간 전국 각지 5군데에서 어떻게 급여를 받을 수 있냐. 분신술이 아니고서야 설명이 안 된다. 스폰서 개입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그렇지. 스폰서지. 또한 C음식점에서 일한 것으로 기재된 날짜와 권오을의 실제 동선이 부합하지 않는다. 실제 근무도 안 하고 또 여기서도 근무했다고 했겠지. 이 강민국 의원에 따르면 권오을이는 2023년 9월 C음식점에서 29일 근무한 것에 대한 급여로 220만 원을 받았는데 사실상 9월 한 달 동안 하루를 제외하고는 매일 출근했다는 기록이다. 그러나 권 후보자 SNS를 보니까 같은 달 9일, 16일, 28일, 30일 지방 출장을 하고 여행을 다녀온 것으로 돼 있더라. 겉으로는 다 근무한 것처럼 해놨지만 실제로는 근무도 안 하고 근무한 것처럼 하고서 220만 원을 챙겼다 이 말입니다. 2200만 원도 아니고 220만 원 챙기려고 이거 이런 걸 갖다가 무슨 장관을 시킨다고, 더군다나 보훈부 장관?
강민국 의원은 근무했다고 기재된 날에 여행을 간 정황이 확인된 이상 단순한 회계 착오가 아니라 이거는 배임, 횡령 등 형사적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 이런 의혹 제기에 대해서 권오을이는 인사청문회에서 관련 의혹을 모두 소명할 계획이다. 아이고, 김민국하고 똑같아. 김민석하고. 어? 먼저 지금 해명하면 되지. 뭘 인사청문회에서 해명해. 지금 해명하면 되지. 권오을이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2021년 대법원에서 징역형 집행유예 판결이 확정돼서 2억 7,462만 원의 선거비용을 반환할 의무가 생겼지만 현재까지 4년간 한 푼도 납부하지 않았다. 이런 자를 갖다가 지금 장관을 시킨다는 겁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대법원에서 확정이 됐어. 그래서 2억 7,462만 원을 내야 돼. 한 푼도 안 냈어. 그래놓고 나서는 재심을 받아본 뒤에 내겠다. 아니, 대법원 확정 판결이 났는데 재심을 받아본 뒤에 내겠다. 이런 자를 장관시키는 이재명은 뭡니까 도대체가? 더군다나 정은경, 지 남편하고 지하고 그 코로나 주식 사갖고 떼돈 벌고 나서는 그런 자를 갖다가 또 보건복지부 장관 시키고 지금 다 숨겨서 그렇지 엄청나게 돈을 벌었다는 거야. 그리고 사실상 그 재산 내역도 다 공개도 안 하고 공직자윤리법에 반하는데 얼마를 벌었는지 알 수가 없다는 거야. 더군다나 지 이름으로 안 하고 차명으로 얼마나 많이 했겠습니까? 자기 마누라가 질병관리청장이야. 그래서 자기 마누라가 백신 사 그럼 사고, 자기 마누라가 손소독제 알코올 사 그럼 빨리 사고, 에탄올 사고, 그다음 지 마누라가 마스크 사 그럼 마스크 사고, 그냥 땅 짚고 헤엄치는 거 아니야. 근데 자기 이름으로 했겠어? 자기 사돈의 8촌까지 말이야. 처제 예를 들어서 형수, 거기는 뭐 형 보수지 아닌가? 하여튼 간에 막 사라 그랬을 거 아니야. 그러면 저 질병관리청장 그 남편 아는 놈은 야, 네 마누라가 질병관리청장이지? 야, 이 코로나 뭐 사면 되냐? 야야야, 진단키트 사래, 진단키트 사래. 그렇게 하고 떼돈 벌었을 거 아니야. 지 이름만 했겠어? 지 이름으로 한 것도 지금 숨기고 있는데 차명을 했을 거 아니야. 그런 자를 갖다가 그러면 원천 배제를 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관시킨다. 그 다음에 권오을, 이런 자를 삼계탕 집 영업실장을 갖다가 장관시킨다. 왜? 권오을이가 원래 유승민계였는데 보수였는데 이번에 보수를 배신하고 나한테 왔어. 그래서 나한테 도움이 됐어. 너 장관. 이번에 또 얼마나 웃긴지 압니까? 이재명이가 김희수라고 있습니다. 김희수가 이재명 변호사였습니다. 이번에 국정원 기조실장. 이재명 도와주면 한 자리씩 딱딱. 참 씁쓸합니다. 삼계탕 영업실장 그러면서도 분신술을 써가지고 네다섯 곳에 동시에 근무한 자 권오을 장관됩니다. 정은경, 코로나로 떼돈 벌었는데 또 장관까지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TV입니다.